올해 고전시가 풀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고전시가 공부하면 많은 학생들이 빽빽하게 빨간색, 파란색으로 필기하고 있고 그 내용을 일일이 다 암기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수능은 언제나 뒤통수를 때립니다. 올해는 정말 쉽게 내려고 쉬운 작품 사미인곡을 냈어요. 그런데 여러분이 누구나 뻔히 아는 작품이라고 한다면 그 아는 내용으로 풀 수 없도록 보기라는 기준을 주어줘서 다르게 해석하기를, 분석력을 물어봤던 겁니다. 다시 한번, 우리 시가문학 여러분들이 뜻풀이를 받아줬고 내용을 정리하는 순간 문제를 못 푼다는 거예요. 사미인곡이라는 작품이 나와서 풀 수 있을지 알았더니 아니었다는 거죠. 제가 좀 더 보여드릴게요. 결론은 문학이라는 것은 현대시든 고전시가든 보기라는 기준을 통해서 기준에 맞게 혼자 해석할 수 있는 논리력을 묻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 작품을 보기라는 조건, 두 개의 관계, 작품과 조건이라는 논리 관계, 이 관계로 접근하기를 바라기 때문에 보기라는 건 비문학, 독서 영역이에요. 선택지도 독서 영역이죠. 이제 고어가 안 나오죠. 그러면 현대문, 여기에 핵심 내용을 기준으로 내가 고전시가 언제든지 해석할 수 있다. 고전시가의 특징은 고어나 단어 자체의 의미를 묻지 않는다는 거죠. 그것은 내신 시험이고요. 보기의 조건에 따라 달라진다는 걸 명심하기 때문에 고전 작품을 공부하라는 게 아니라 고전시가를 낯선 게 나오더라도 혼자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되고, 기존의 작품도 달달달 암기하고 있다면 그런 습관을 버리고 문제가 주어졌을 때 보기를 먼저 보면서 기준을 잡아서 그거대로만 해석할 수 있는지를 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작품 하나도 몰라도 빠르게 풀 수 있다라는 말은 보기라는 걸 기준으로 해서 보기에서 언급하고 있는 선택지와의 일치 여부를 먼저 보라는 거죠. 보기에서 언급한 내용과 다른 얘기를 하고 있거나 없는 내용을 하고 있다면 그건 적절하지 않은 것의 답이라는 거죠. 이제 답이라는 게 명확하게 구분되지 않는다면 보기와 명확한 선택지 내용을 토대로 작품으로 가서 의심되는 부분만 보는 거죠. 그렇다면 고전시와 같은 경우는 푸는데 정말 가장 짧은 시간이 걸립니다. 왜냐하면 내용의 패턴이 어느 정도 보기도 쉽기 때문이죠. 기존에 여러분이 공부하던 받아적는 내용으로는 절대 점수가 안 나온다는 걸 이번 시험에서 보여주고 있죠. 스스로 보기를 가지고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웠던 친구들은 너무나 빠르게 풀었던 문제인 거죠. 한번 보세요. 가, 그리고 나라는 짧은 시조, 다라는 수필까지 결합된 게 나왔습니다. 그게 나왔더라도 보기가 반드시 있다는 거죠. 39번 가를 알려주는 보기가 있죠. 40번 보기인데 나다. 그러면 결국은 가, 나, 다를 모두 보기로 알려준 거잖아요. 이 작품을 전혀 모른다고 할지라도, 혹여 아는 작품이 사미인곡이라고 할지라도 한번 보세요. 사미인곡의 내용이 나왔을까요? 안 나왔다는 거죠. 그러면 이거를 정확하게 독해를 하고 선택지를 이 범위 안에서, 보기의 범위에서 벗어난 부분을 찾아내야 된다는 게 급선무라는 거죠. 그럼 보기의 내용을 모두 다 언급하고 있다면 이제 여기에 있는 내용과 보기의 내용들을 토대로 필요한 부분을 가서 이 범위 안에서만 해석을 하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고전시가 일일이 암기하고 정리하고 뜻풀이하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달라진 보기 조건에 따라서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이 자꾸 줄어드는 거죠. 너무 안타까운 건 많은 학생들이 많이 자세히 뜻풀이 해주는 강의를 좋다고 거기를 맹신합니다. 오히려 여러분이 스스로 읽을 수 있는 힘을 죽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매번 수능 문학은 쉽게 나와도 학생들은 너무나 힘들어하는 거죠. 혼자 풀 수 있는 힘을 키우는 그런 공부를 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보세요. 가시는 천상의 시간과 지상의 시간이 모두 나타난다. 그럼 이거는 천상의 시간하고 지상이라는 시간의 범주네요. 천상에서는 지상과 달리 생로병사의 과정이 없는 끝없는 사랑, 천상에서는 끝없는 사랑이 지속되는 시간이고, 그러면 논리상 이거는 단절이겠네요. 그러면 이러한 시간적 질서는 지상에 내려온 화자, 그럼 화자는 여기 있네요. 그러면 이 논리상 화자는 천상에 있다가 지상으로 내려왔네요. 그럼 이 공간과 이 별 한 거네요. 그럼 이 범주는 이 별이 되는 거예요. 자, 최인호 이론을 보면 이거는 귀향을 통한 임금과의 이별이라는 걸 다 알아요. 근데 저는 지식을 설명하지 않을게요. 우리 이론에 다 나오는 내용이에요. 천상, 임금을 천상에 있는 별, 달, 해. 근데 이론을 전혀 모른다고 해도 논리적으로 독해만 하면 작품으로 가지 않아도 풀 수 있는 걸 보여주고자 하는 거예요. 가더라도 정말 필요한 부분, 여기에 있는 범주 안에서만 가자는 거. 이별인 거예요. 이 공간에서 이 공간으로 이별했네요. 이별의 슬픔이죠. 화자를 힘겹게 한다. 됐죠? 그럼 이 화자의 지상에서의 시간은 괴로운 시간들이라는 거죠. 고통의 시간들이겠죠. 이 과정에서 화자는 지상에, 이 지상이 굉장히 시간이 힘드니까 이 지상의 시간을, 물리적 시간을 이 시간의 범주 안에 둘 다 시간을 심리적으로 변형해서, 이게 무슨 말일까? 시간을 심리적으로 변형해서 자신의 심경은 당연히 이별했으니까 마이너스 심리라고 말했잖아요. 마이너스 심리를 시간을 가지고 드러낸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시간이 어떨 때 심경은 어떤 건가? 이런 얘기거든요. 자, 다시 한번 말합니다. 문학은 비문학입니다. 문학은 독서 영역입니다. 여기에 고어 있습니까? 없습니다. 이 논리를 가지고 접근하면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선택지를 볼 때 이 내용에서 벗어나는 걸 찾아보자는 거죠. 틀린 거를. 그럼 이제 선택지는 더 자세히 풀어주는 거예요. 임과의 연분을 하늘과 연결짓는 것은, 임과, 임 나왔네. 알겠네. 이별이네. 하늘과 연결시킨다는 건 하늘, 천상. 그러면 여기에 맞네. 여기에 님이 있는 거네. 그대로 가보세요. 님, 천상. 왜 이별했다고 돼 있으니까. 그럼 화자가 지상에 왔다는 건 님과 떨어져 있는 상태죠. 님과의 사랑이 천상의 시간 질서처럼 끝없이 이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이 반영된 것이다. 맞네요. 화자는 지금 님이 나왔다면 무조건 이걸 천상의 시간은 끝없는 사랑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화자는 여기에 있으면 화자가 천상을 이야기한다는 것은 나는 천상의 님과 함께 있을 때 끝없는 사랑처럼 이어지기를 바라는 마음이죠. 그럼 여기 그대로 있죠. 이어지기를 바라는 마음. 끝없이 지속. 왜 나와야 돼요? 지금 이별했으니까 이어져야 되는 거죠. 저머 있고와 늙어야를 통해 화자가 천상의 시간에서 벗어나 지상의 시간으로 편입되었음을 알 수 있다. 자, 추론해 보는 거예요. 저머 있고와 늙어야. 늙다는 단어는 알잖아요. 그러면 늙다는 단어를 안다면 저머 있고라는 건 논리상 늙다의 상대어인 젊다겠죠. 그럼 모르면 고전시가 뜻풀이 할 때는 주석이 있으면 주석 뜻풀이를 보는 거예요. 그러면 젊었다가 늙었네요. 화자가 천상의 시간에서 벗어나 맞겠죠. 왜? 천상에서 이별했다면 이렇게 여기 와서 벗어난 거잖아요. 지상의 시간으로 왔잖아요. 그러면 여기는 이제 시간이 흘렀으니 여기는 언제고 님과 함께 있을 때는 젊었을 때고 지금은 여기로 와서 시간이 흘렀으니 늙었다는 말이겠죠. 3년 전을 엊그제로 인식하는 것에서 잘 보세요. 3년 전은 논리상 뭘까요? 천상에 있을 때가 3년 전이죠. 그럼 이제 천상과 이별한 게 3년이 지났다는 거죠. 그걸 엊그제라는 시간으로 표현했다는 건 3년을 굉장히 짧게 표현한 거죠. 어제로 표현한 거죠. 임과 함께한 기억이 아직도 선명하게 남아 있어서, 그러면 3년 전에 무조건 님과 있던 공간이죠. 그 사랑이 어제처럼 느껴져 생생하게 느껴진다는 거죠. 그러면 선명하게 남아 있는 거죠. 지상의 물리적 시간이 심리적으로 압축 맞겠죠. 왜? 3년이라는 긴 시간이 엊그제라는 바로 전날처럼 짧게 압축됐다는 거죠. 그럼 이건 뭐다? 물리적 시간을 어떻게 변형했는가 이런 얘기죠. 이게 님에 대한 강한 그림으로 잘 보세요. 긴 시간을 짧게 느끼는 겁니다. 그럼 논리상 여기서는 짧게 느낀다요. 너무 시간이 빨리 지나갔다. 인생은 유한하고와 무심한 세월을 통해 지상의 시간적 질서에 따라 소망을 이룰 수 있는 시간이 줄고 있다. 빠르게 지나가고 있다는 거죠. 논리범주상. 인생은 100년 만약에 정해져 있다고 치면 무심한 세월이라는 건 아무 생각 없이 세월은 빠르게 지나가고 있다는 거죠. 무심하게. 아, 얼마 안 남았는데 세월은 빨리 지나가네. 어떤 게? 인생은 유한해서 다시 님을 만나는 것은 얼마 안 남았는데 나이 들었네. 얼마 안 남았는데 이렇게 빨리 지나가지? 그럼 점점 님을 만날 시간이 없다는 거에 대한 조바심이죠. 시간이 너무 빨리 가고 있다는 게 3번, 4번이죠. 그러니까 불안한 마음이죠. 그럼 이제 여기가 다른 거죠. 5번 보세요. 염량이 뭔지 모르겠어. 그러면 X, 고전에서. 염량이 가는 듯 곧이어 온다. 모르겠지만 온다야. 곧도가 모른다고 다시란 뜻인데 몰라도 되는 거죠. 이건 알잖아요. 가는데 바로 돌아온다죠. 그만큼 같이 본다면 시간이 너무 빨리 오는구나. 빨리 흐르는구나. 인식에서 님과의 관계 단절에 따른 절망감으로 인해, 이건 맞겠죠. 지금 찬현시는 무조건 임과의 단절이잖아. 이별이잖아요. 지상의 물리적 시간이 심리적으로 지연이 아니잖아요. 시간이 지연이 아니고 빨리 흘러간다가 3번, 4번이잖아요. 그러면 논리 범주상 지연이란 말이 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면 지문 안 가도 답은 5번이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별했는데 논리상 시간은 얼마 안 남았는데 이렇게 시간이 빨리 지나가지 큰일 났네. 이러다간 진짜 님 만날 시간 없겠네? 라고 느낀다고 논리상 풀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지연이란 말이 될 수가 없죠. 왜? 그런 거 모른다고 하더라도 갔는데 온다. 가다 오다 바로 오는 거잖아. 안 와야 시간이 지연되는 거죠. 이건 오는 거니까 바로 온 거니까 염량이 뭔지 몰라도 X가 바로 온다죠. 그러면 염량은 논리상 시간이겠죠. 염량은 더울염인 거죠. 여름, 시원한 겨울. 그러면 이거는 계절이 빠르게 변한다요. 여름 갔다가 바로 겨울 오네. 여름 갔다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한자어를 모르더라도 답을 찾을 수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논리상. 그러면 염량 가보세요. 한자어. 자, 해석하는 방법을 나중에 여러분 강의를 들으면 알게 되겠지만 고전 시간은 무조건 한자어 고어는 무시하세요. 그러면 무심한 세월, 이건 모른다고 치고 세월은 물 흐르듯 하는구야 정도는 아는 거잖아요. 그럼 물이 흘러가는 것은 빠르게 흘러가는 거 어쨌든 연속적으로 하는 거야. 지연이라는 건 안 흐르는 거야 되는 거잖아요. 이건 흘러간다고 되어 있잖아요. 앞에서. 염량이 때를 알아서 가는 듯 고쳐 오는구나. 그럼 모르겠지만 이것이 다시 또 돌아오는구나. 세월은, 시간은 물이 흐르듯 흘러가는구나. 그럼 지연이 아니잖아요. 오다 흐르다. 그럼 이거는 연속되고 지금 빠르게 뭐하고 있다? 흐르고 있다라는 걸 찾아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이런 단어 몰라도 됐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뜻풀이 이런 거 하지 말라는 거죠. XY 구조로 우리는 풀 수 있기 때문에. 됐죠? 굉장히 쉽죠? 이것도 하나 더 해볼까요? 잘 보세요. 보기를 바탕으로 나다 둘 다입니다. 고요함은 소리나 움직임이 없이 잠잠한 상태인 외적 고요와, 와라는 게 붙었으니까 외적이 나오면 내적이 나와야 되는 거죠. 마음이 평온한 상태인 내적 고요로 구분할 수도 있다. 두 가지 구분 나오겠죠. 이에 주목하여 나를 감상할 때 화자가 처한 상황과 그에 따른 심리는 고요함의 측면에서 이해될 수 있다. 이거 설명해야 되는 거니까 고요함. 또한 다에서 필자는 고요함에 대한 통찰을 통해 자신이 처한 공간에서 내적 고요를 추구하려 한다. 이를 통해 삶에서 느끼는 불편한 슬픔을 이겨내려고 한다. 그러면 분명히 나와 다에서 둘 다 초점은 내적 고요죠. 내적 고요와 외적 고요가 있는데 그러면 내적인 마음의 평안, 요거를 추구하고자 한다는 게 초점이죠. 그러면 이건 답은 아주 쉽게 볼게요. 자, 이거 논리예요. 그냥 5번 답 알 수 있어요. 잘 보세요. 누군가가 고요함이 이긴다는 당호를 군더더기로 본다는 것은, 그러면 누군가는 나가 아닌 타인이, 화자가 아닌 타인들이 고요함이 이긴다. 그럼 이때 고요함은 내적 고요겠죠. 핵심이. 이것이 이긴다라는 당호라는 것을 군더더기라고 본다는 것은 누군가라는 건 이 고요함이 이긴다라는 걸 부정적으로 본다는 거잖아요. 외적 고요만으로는 삶에서 느끼는 불편이나 슬픔을 이겨내기 어렵다고 여겼기 때문이다. 그러면 고요함이 이긴다는 당호가 군더더기인 거는 외적 고요로는 안 돼. 내적 고요까지 있어야지 라고 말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말의 전제는 비문학이에요. 이 사람은 누군가는 화자가 아닌 타자잖아요. 그러면 화자 입장에서는 분명히 보기 봤더니 화자는 내적 고요를 추구하고 있다고 돼 있는데 이 말의 뜻은 누군가가 야, 외적 고요 말고 내적 고요까지 해. 이 말은 내가 내적 고요를 하고 있지 않다는 뜻을 전제로 갖고 있잖아요. 분명히 보기에서는 내가 내적 고요를 추구한다고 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 문제는 5분만 봐도 답이 그냥 나와야 되는 거예요. 보기를 토대로 봤을 때. 이렇게 고전이지만 수필이지만 전혀 몰라도 답을 찾아갈 수 있는 거죠. 수능은 이걸 원하는 거죠. 실제로 갔을 때 여러분 해석이 안 됩니다. 그러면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거죠. 논리가 안 되기 때문에. 실제 이 부분만 보고 끝내보겠습니다. 누군가는 임원이 이미 고요하거늘 지금 다시 고요함이 이긴다고 하면 또한 군더더기인가 아닌가라고 말할 수 있으리라. 누군가는, 다른 사람. 근데 나는 답하리라. 고요한데 또 고요하니 이것이야말로 고요함이라네 라고. 그러면 이 고요함이 뭔가? 바로 보기를 봤을 때는 내적 고요함이다. 그러면 고요한데 고요하다. 그럼 이 고요한 건 뭔데? 외적 고요인데 여기에 나는 더 중요한 거는 내적 고요함까지 추가하겠다라는 게 내 생각이죠. 누군가는 임원이라는 건 이제 주석보면 산림이죠. 야, 자연이 이미, 그러면 자연은 외적이죠. 화자가 있는 외적으로 고요한데 다시 고요함, 오히려 야, 내적 고요함을 추구할 필요가 뭐가 있어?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내적 고요함을 부정해버리는 게 돼버렸죠. 군더더기라고 본다는 것은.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내용을 봐도 그렇고 선택지를 봐도 말이 안 되는 거죠. 답이 될 수 있는 것은 철저하게 화자는 외적 고요가 어떻게 됐든 간에 내적 고요까지 추구한다는 내용이 돼야 되는 거죠. 얘는 내적 고요를 추구하지 않는다는, 내적 고요는 필요 없다라는 말이 되는 것이고. 그래서 와봤더니 어쨌든 답은 이거 어떻게 해석했어요? 보기 가지고 해석해야지 이거대로는 해석이 안 돼요. 됐죠? 오케이. 나머지도 쉽게 이 보기를 가지고 나머지 문제 다 풀 수 있거든요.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고전시가 수필 접근하면 됩니다.